시작해서 수학이 쉬웠으면 그 누구도 수학을 일찍 하지 않았지. 어쩔 수 없는데 좀 기간이 지나면은 또 좋아져요. 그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 자, 이제 뭐 둘이 수업하지만 또 재밌게 26번인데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무게중심이라는 단어 하나 나와 있고, 이제 곡선과 직선이 만났대. 지금 뭔지 몰라. 근데 진짜 애매한 게 뭐냐면 이 곡선과 이 직선은 뭘 가지고 있어? n분의 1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건 엄청 좀 별로야. 자, 이랬을 때 이제 무게중심의 좌표를 이제 무한대 밑에 날려보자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면 좀 그래프를 좀 생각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너가 있고, 너가 있을 때 너 한 점 만나고 P, 너 한 점 만나고 Q, 나머지 한 점 여기 있다 쳐 O. 그럼 우리 셋이 연결했을 때 이거의 무게중심은 뭐냐? 무게중심은 우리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배운대요. 뭐 어려운 얘기 아니고 반대쪽의 중심을 이렇게 연결해서 하나, 둘, 셋을 연결하면 한 점에서 만난대. 이걸 우리 무게중심이라 해. 그래서 이 삼각형에 이 손가락을 딱 대고 딱 세우면 진짜 서. 무게중심 특징이 두 가지가 있어. 얘를 몇 대 몇으로 가르냐면 2대 1로 갈라. 몇 대 몇으로? 2대 1.
어, 뭐야?
잘 찍고 있어. 2대 1을 가르고 있어. 이게 첫 번째 성질이야. 2대 1. 근데 두 번째는 고1 때 이걸 배워. 무게중심 A, B, C, D, E, F 이렇게 좌표가 세 개가 떴을 때 이 세 점이 좌표일 때 무게중심의 좌표는 더하고 3 나누면 되는데 X도 되게 쉬워. A를 더하면 되고 Y좌표 되게 쉬워. B, D, F를 더하면 돼. 이게 뭐냐면 무게중심의 좌표라고 설명을 해. 자, 지금 보면은 무게중심의 좌표를 찾으라 했단 말이야. 아, 그러면 이걸 쓰겠구나. 지금 2대1을 쓰는 것도 아니고 원래 넓이 6등분하거든? 넓이 6등분하는 거 쓰는 것도 아니고 뭘 쓴다? 좌표를 더해서 3을 나누겠구나 를 쓰는 거야. 근데 지금 보면 그림 그리기도 어렵고 연립방정식의 교점을 잡기도 어렵지만 한번 이런 관점으로 한번 해보자. 아무튼 우리 둘이 만날 거니까 x 더하기 n분의 4y 우리 둘은 만날 거야. 만날 때 지금 어떤 관점이 있는 거냐면 둘의 x좌표를 구할 수 있어. 만날 때. 정확하게 못 구하지만. 자, 한번 해볼게요. x점 쓰고 얘를 넘기면 마이너스가 붙어서 n분의 2로 확장될 거야. 괜찮아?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먹어가지고 x가 되고 그 다음에 n분의 4 빼기 1이 될 거야. 이때 우리의 x좌표가 뭐다? 알파 콤마 베타가 라고 쓸 거야. 자, 이랬을 때 우리는 그 합이 필요한 거야. 지금 상황을 보면. 왜냐면 다 더해서 뭔가 3을 나누는 행동을 하는 거잖아. 그런데 이 알파 베타가 뭐냐면 너의 x좌표, 너의 x좌표야. 근데 나는 지금 무슨 좌표가 필요해? y좌표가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괜찮지? 근데 y좌표를 표현할 건데 잘 생각해보면 y좌표를 2차함수로 표현하는 게 깔끔할까? 1차함수로 표현하는 게 깔끔할까? 당연히 1차함수겠지. 2차함수는 빡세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y좌표를 뭘 할 수 있냐면 얘를 이용해서 n분의 1 알파 플러스 1이라고 이 y좌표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괜찮지? 이 y좌표는 뭐라고 볼 수 있냐면 n분의 1 베타의 플러스 1 정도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y좌표 하나, y좌표 둘, 그 다음에 지금 0,0이 y좌표 셋을 통과하면 얘네를 이용해서 무게중심 좌표를 구해보면 너, 너, 너 더해서 3 나누는 거야. 맞아? 이해돼, 이해돼? 다시 말하면 n분의 1 알파 플러스 1과 n분의 1 베타 플러스 1과 0을 더해서 몇을 나누는 행위를 할 거라고? 3을 나누는 행위를 할 거라고. 이게 뭐냐면 무게중심의 y좌표라는 거지. 자, 그럼 계속 정리해보면 3 쓰고 n분의 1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쓸 수 있고 나머지 숫자 1, 1 더하면 몇이야? 2니까 결국에 나는 누구를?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면 이 문제는 끝이 나겠다 볼 수 있겠지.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 왜 구할 수 있었어? 이 연립방정식의 두 근이 뭐야? 알파, 베타잖아. 그럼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말하면 4 더하기 n분의 몇이다? 2였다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제 어떻게 계산이 될 거란 말이지. 자, 그럼 3분의 쓰고 그 다음에 n분의 1 쓰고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통분하면 n분의 4n 4n 플러스 2가 되시겠고, 맞나? 맞나? 이렇게 되나? 더하기 뒤에는 몇 분의 몇이야? 3분의 2가 나오겠지. 맞지, 맞지? 근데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여러분들이 아는 사실이 하나가 있어. 뭐냐면 최고차항 계수의 비인데 안타깝게도 넌 2차인데 너 몇 차야? 1차지. 그 밑에가 더 크면 몇으로 수렴해? 빵으로 수렴하는 거야. 사라진 거야 그냥. 답은 몇 분의 몇이야? 3분의 1로 간 게 끝이야. 3분의 1 몇을 곱하면 30을 곱하면 정답 몇이다? 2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헷갈릴 요소가 있어. 왜? 일단 좌표가 다 뭐야? 문자야. 두 번째, 무게중심을 구하는 방법 몰랐을 수도 있어. 이제 구하면 되잖아. 되게 심플해. 뭐야? X끼리 더해서 나누기 3, Y끼리 더해서 나누기 3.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게 X좌표였다면 조금 더 쉽게 풀었을 텐데 이게 무슨 좌표야? Y좌표라고 썼단 말이야. 그럼 Y좌표는 누구를 이용해서? 1차 함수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시고, 그치? 그치? 그거를 더해서 나누기 3을 목표로 맞춰서 문제를 풀었더니 정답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아직은 내가 봤을 때 조금 어려운 문제. 다음. 자, 이 문제는 첫 번째. 이제 해석해보면 이제 P랑 Q가 있는데 P는 x제곱 빼기 2의 x 빼기 8은 0보다 작으니 마이너스 2부터 x는 4 사이에 있는 수라고 볼 수가 있겠고, 두 번째 Q라는 것은 P, QR의 진리집합을 QR이라 하자. 근데 두 명제가 이렇게 된대. 그럼 좋아. 자, 너를 만족하는 자연수는 1부터 몇이야? 4가 되겠네. 이게 이제 뭐라? 우리는 P라고 볼 수 있어. 근데 Q라는 집합 안에는 P가 들어있어요. 다시 말하면 P 1부터 몇이다? 4가 들어있는 것이고, 그치? R이라는 집합 안에는 P의 여집합, 다시 말하면 5부터 누가 들어있는 거야? 5부터 8이 들어있는 거야. 자, 이럴 때 P 뭐냐? QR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지. 그러면 다시 말하면 Q와 R은 너 속에 있는 집단들인데 일단 이 4개를 가지고 있다면 나머지인 5부터 8까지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고, 다시 해석하자면 5가 안쪽에 있어도 되고 바깥쪽에 있어요. 선택지 2개, 6도 2개, 7도 2개, 8도 2개. 그래서 이 Q가 구성될 수 있는 총 요소는 뭐냐면 이게 4제곱이야. 누구 때문에? 5와 8 때문에. 그럼 다시 말한다면 R은 5와 8을 가지고 있죠. 나 봐야 돼. 그럼 누구를? 1부터 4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 이 말은 1, 너 들어올래 안 들어올래? 선택하라는 거야. 두 가지. 2, 너 들어올 거야 안 들어올 거야? 난 선택할 거야. 두 가지. 또 이게 4제곱이야? 16가지 선택할 수 있겠지. 그거를 조합한 게 정답이 끝인 거야. 다시 말하면 27번은 내가 알기로는 맞을 거예요. 정답. 27번 쉬운 문제죠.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4점짜리 맞췄어야 돼. 맞지? 우리는 이 시험에서 4점짜리 5문제만 맞추면은 2등급 컷이었어. 3점짜리 다 맞췄어. 근데 지금 아까 보면 어제 설명했을 때 앞에 3문제를 맞출 수 있었고 현재 한 문제, 이 문제 더 맞출 수 있었단 말이지. 그럼 28번 하고 갈게. 자, 지금 우리가 맞출 수 있는 건 벌써 4문제를 맞출 수 있었던 거야. 여러분들 관점에서. 왜? 어려운 문제 아니었거든. 자, 29번 가고 28번 가볼게요. 자, 지금 뭐냐면 F랑 G랑 두 가지 함수가 있어요. 근데 F랑 G랑 합성했을 때 치역이 0보다 클 것이야 라고 써있어. 그럼 이제 해석을 해봐야지. 치역은 뭐야? 쉽게 생각하면 이 그래프의 y 값의 범위야. 그럼 다시 말하면 y 값의 범위가 몇부터 출발해야 돼? 0부터 출발해야 돼. 반대로 말하면 이 그래프의 최소 값이 몇이었다는 거야? 0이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풀었어야 돼. 이건 어려운 게 아니잖아. 여기까지. 그치? 그런데 그래프를 섞을 거야. 자, 그러면 F를 이제 섞을 건데 이 친구도 여기다 섞을 것이고 이 친구도 여기다 섞을 것이야. 맞아? 그럼 그래프 두 가지 관점이 나오겠지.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클 때 섞어봤더니 여기 들어가면 X의 제곱 2ax 6 더하기 10이야. 무슨 말이냐면 이 x 자리에다가 얘가 들어간 거야. 괜찮아? 또 합성을 했다는 건 이 x 자리에 얘가 들어가는 거야. 괜찮지? 합성할 줄 알지? 우리 배웠죠? 이 말은 x 더하기 6을 넣은 거야. 여기다가 더하기 몇이 된 거야? 10이 된 거야. 여기까지 인정? 자, 그래프를 해석해 보면 자, 지금 이 그래프들은 이렇게 그려진 거야. X가 0보다 클 때 x는 몇 분의? 16보다 큰 수들의 집단이야. 난 몇보다 클 건데 0보다 크라고 지금 결정하고 싶은데, 그러면 이 그래프가 최소값이 몇이면 돼? 0이면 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 다시 말해 이 그래프가 아마 이렇게 그려졌을 거야. 내려올 때 노란색 그릴게. 이렇게 통과해서 여기서 이렇게 터치된 거야.
그럼 너무 쉽게 돼버린 거지. 왜냐면 이 그래프의 꼭지점에 y값이 몇이라는 소리야. 빵이라는 소리야가 끝난 거야 그냥. 이참수. 이참수 꼭지점 만들면 되잖아. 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6이 꼭지점인데 너가 몇이라고? 0이라고. 그럼 얘가 0, 1라면 당연히 a는 뭐야? 뿔마 4가 떴겠지. 근데 아시다시피 모의고사는 음수가 답이 없거든. 그럼 정답 4야. 그래서 정답은 4니까 이 문제 또 맞춘 거지, 28번도. 그럼 이렇게 돼서 5문제 딱 맞추면 몇 점이야? 2등급 된 거야, 이 시험에서. 3점짜리 51점에다가 4점짜리 5문제 맞추면 71점이 뜬 거거든. 내가 말하고 싶은 건 풀지 못할 만한 어려운 걸 풀어가지고 지금 2등급 맞으라는 소리가 아니었고, 니들이 해볼 수 있을 만한 거를 골라가지고 풀었으면 분명히 2등급도 노려볼 수 있는 시험이었다고. 맞잖아. 지금 우리 학원 애들이 지금 일단 전체 목표는 2등급이 꿈이잖아. 맞잖아. 3등급을 기본으로 맞는 게 목표고, 그렇잖아. 그게 기본이잖아. 그래서 3등급을 밟고 2등급을 가야 되는데 이 정도의 문제 정도, 5문제 정도 어제까지 포함해서 분명히 너희들 풀 수 있어, 지금도. 그러나 나는 알아. 오늘 모의고사 처음 봤잖아. 못해. 인정해. 그러나 4점짜리를 받아들일 때, 아, 이 4점이니까 난이도가 4다 생각하지 말라고. 이 문제 보면 난이도가 4짜리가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난이도가 3점짜리, 4점짜리도 많이 있고 난이도가 4점짜리, 4점짜리 있는 거야. 그게 이과 문과의 차이야. 이과는 기본적으로 4점짜리 난이도가 4야. 3점이면 난이도가 3이야. 근데 문과는 4점짜리도 난이도가 3점짜리가 꽤 많아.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그걸 다 건져내야 돼. 그래서 수능 전까지 우리 몇 점 찍어내야 되냐면 80을 유지시키는 목표야. 다시 말하면 4점짜리 어려운 5문제를 일단은 빼놓고 수능 전까지 아니지. 8월달이나 7월달이나 그때까지 80점, 다시 말하면 3점짜리는 안정적으로 다 맞고 4점짜리 중에 3점짜리 같은 4점짜리 많을 거 아니야, 그치? 그것들을 처리하는 게 일단 우리 1차 목표야. 알겠지? 그 목표야. 그러니까 차근차근 얘들아. 점수 너무 생각하지 마. 어려운 거 풀려고 괴롭히지 마. 하나하나 깨달아가면 돼. 전혀 어렵지 않아. 지금 보면 식이 몇 줄이야? 한 줄, 두 줄, 세 줄이야. 이 전략상 빼는 거야. 세 줄이야. 진짜 다 세 줄, 네 줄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29번인데요. 자, 29번은 추론인데 사실 이 문제도 쉽다. 29번 치고 자야. 우리가 맨날 어려운 문제를 모의고사 생각하면 21번, 29번, 30번이라 생각해. 근데 21번이 가끔씩 쉽게 나올 때가 있어. 시험이. 보면은 자, A랑 B랑 P랑 교집합 두 개야. 여기가 인정. 그 다음에 이 얘기가 뭐냐면 P에서 B를 빼면 공집합이다. P는 누구한테 속해 있다? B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 이 문제를. 세 번째, 근데 B는 원소의 합이 몇이야? 28개다. 이 정도까지 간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생각하는 거야. 두 가지 분류로. A가 1, 2, 3, 4, 9, P는 1, 2, 3, 4, 5, 6, 7, 8인데 일단 A랑 교집합 몇 개야? 두 개를 가질 거야. 그럼 일단 1부터 4까지 하나를 조를 따로 짜. 이 B에 이제 선택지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B는 그 다 아니야. B가 아니야. P의 선택이 가는 거야. 그러면은 P는 이거와 누구냐면 나머지 5부터 8까지를 잘 선택해서 누굴 만들면 돼? 28을 만들면 되는 거야. 근데 좀 간단한 건 이 중에서 몇 가지 택할 수 있어? 두 가지를 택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지? 자, 그럼 두 가지를 택할 때 1, 2, 3, 4니까 잘 생각하면 제일 작은 숫자 합 3부터 제일 큰 몇 가지? 7까지 여기서 선택지가 가능해. 여기까지 인정? 그리고 이 친구도 5, 6, 7, 8은 아주 아주 잘 못 더하면 5부터 아주 아주 제일 많이 더하면 4개 다 더하면 되잖아, 그치? 4개 다 더하면 몇이야? 11, 15, 몇이야? 26까지도 표현해낼 수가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너랑 너랑 잘 조합해서 몇을 만들면 돼? 28을 만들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지? 그럼 1번 첫 번째. 나는 숫자 7을 선택할 거야. 여기부터 7. 그럼 이쪽에서 몇이 선택되면 돼? 21 만들어내면 게임 끝이야. 진짜 끝이야. 그럼 21 되나 한번 확인하면 돼. 되나 한번 해보자. 얘 더하면 몇이야?
15, 21,
더하기 6은 끝난 거야. 이 문제 사실 이게 여기서 끝난 거야. 이 첫 번째 전략에서 끝난 거야. 이 답은 나온 거야, 지금. 좀 황당하죠? 답이 아닌 것 같죠? 근데 다른 것도 해볼 거야. 그럼 7이 되는 거 뭐와 뭐를 선택했을 때? 3과 4를 선택했을 때. 맞아? 6, 7, 8이 선택되면 AY 교집합은 두 개고 숫자의 합은 몇이 된 거야? 28 떠버린 거야, 그치? 이게 P야. 그럼 P에서 누굴 빼면? A를 빼면 끝이 됐잖아. P가 이 전체인데 A를 얘 두 개 뺐지. 그럼 나머지 몇이야? 6, 7, 8이잖아, 그치?
아,
6, 7, 8의 곱이 답이야. 이 문제 끝이야. 그러면 이상하잖아. 너무 쉽게 풀렸잖아. 그럼 다음은 이제 전제 조건 해볼게. 합이 6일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합이 6이면 나머지 합은 몇이냐면 22가 뜨면 돼. 괜찮아? 근데 얘네를 더해보잖아. 22가 안 된다? 안 돼. 이거 3개 더하면 21인데 이걸 4개 더하면 갑자기 26을 증폭해버려. 불가능해. 21 만드는 게 해보니까. 다시 얘가 5 정도도 한번 해보자. 5 하면 몇이 돼야 돼? 23이 돼야 되겠지. 자, 그럼 더해서 5는 쉬워. 2, 3 더하거나 1, 3 더하면 돼. 문제가 안 돼. 근데 문제는 요거를 잘 선택해서 23을 못 만들어내, 해보면. 그러니까 합이 28이 돼야 안 돼? 안 되지. 그럼 깔끔하게 너무너무 쉽게 가장 큰 걸 선택했을 때 21이 딱 예쁘게 선택되면서 이게 오직 하나밖에 안 나오는구나. 그래서 이 문제는 구성이 돼버렸구나 하면서 끝이 난 거야. 실제적으로 너희들이 생각 요소는 아, B에 들어가 있어. 28이야. 근데 A는 몇 개만 선택하래? 두 개만 선택하니까 1, 2, 3, 4 따로 찢어놓고 5, 6, 7, 8 따로 찢어놓은 다음에 여기서 두 개 선택했을 때 나머지 여기가 가능할까만 고민했다면 딱 첫 번째 딱 나오면서 게임이 끝난 거지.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는 건 아까 서술형에서 그래, 이 문제 너희도 지금 어려울 수 있지. 문자로 표현한 알파 베타니까. 근데 그 외에 27, 28, 29번을 분명히 너희들이 접근해 볼 수 있었다는 거야. 맞출 가능성도 있었던 거고. 게다가 앞에 보시면 지금 보면 너희들 못 풀 만한 거, 그래 21번, 20번 못 풀었고 19번도 어렵다 시작. 그러나 지금 보면은 18번은 도형 문제는 도전할 만하고, 그 다음에 17번 이건 어렵고, 16번 이거는 선생님이 귀납법 중에 가장 쉬운 거랬잖아. 생각해보면 대입할 수 있었거든 어제. 그리고 15번 이것도 역함수 구하는 거 쉬웠단 말이야. 어제 그냥 역함수 구해서 그냥 1,6 때리면 됐지. 거기다가 14번은 그래 이건 어려웠을 수 있어. 다시 말하면 지금 4점짜리는 너희들이 6문제를 맞출 수가 있었던 시험이었어. 오버 안 하고 6문제를 맞히고 2점, 3점짜리를 다 맞췄다 친다면 51점에다가 그치 6문제면 24점이 돼서 75점이 되고 2등급이 83점 1등급 컷이었고 69점이 2등급 컷이었기 때문에 너희들은 2등급도 노릴 수는 있는 시험이었다는 거지. 물론 너희 실력이 2등급이라는 얘기는 아니야. 항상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우리가 2등급은 언제나 노릴 수 있다는 거야. 왜? 그냥 아는 문제만 잘 풀면 된다는 거지. 할 수 있는 것만. 못 풀 수 있는 거, 생각이 못 미치는 거, 그래 과감히 포기해. 그리고 왜 또 올릴 수 있냐면, 자 그럼 우리가 포기했던 객관식이 지금 네 문제가 돼. 찍을 거 아니야. 이게 또 맞아요, 사람이. 진짜요. 맞아요. 한두 문제가 맞아요, 진짜로. 맞잖아. 우리가 모든 걸 실력으로만 점수가 나오진 않잖아, 인생에서. 그런 것도 변수를 작용한다면 여기서도 4점, 8점이 맞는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69점의 벽이 절대로 불가능한 게 아니었지. 절대로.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일단 첫 번째 해야 되는 거, 모의고사를 받았다. 몇 점짜리를 미친 듯이 풀자? 3점짜리는 다 맞추자. 두 번째 뭐야? 풀 수 있는 4점짜리를 골라내자. 그래서 뭐다? 4점짜리를 공략하자. 몇 월 달까지? 6월 달이나 10월 달 전까지. 그럼 7월부터 뭐 하면 돼? 풀 수 없는 4점짜리 풀면 되는 거야. 되게 심플해. 맞지? 그럼 7월부터 10월까지 풀 수 없는 4점짜리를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를 맞추는 건 너희들 노력이지. 맞잖아. 내가 앞에서 아무리 설명해봤자 그걸 너희들이 깨닫는 게 아니잖아. 너희들이 뭐야? 미친 듯이 막 풀어보고 고민도 해보고, 아씨 이거 왜지? 왜 이게 또 이렇게 나왔는데 또 나는 또 똑같은 유형을 틀렸지? 그걸 깨닫는 순간 맞는 거지. 이게 똑같은 유형이라고 찾으면. 근데 틀릴 때마다 아 너무 새롭고 말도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유형을 똑같이 똑같이 어떻게만 좀 접근하면 분명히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모의고사 첫 번째 풀었는데 여러분들 힘든 거 맞고 쉽지 않은 것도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러분들한테 가능성을 찾으라는 거야. 수학 시험이 넘사가 아니야. 차라리 내신 넘사야. 내신은 빡세. 내신 2 들어가. 아, 안 되잖아 내 마음대로. 내신 1 찍어봐. 안 돼 내 마음대로. 근데 모의고사 2는 해볼 수 있어. 딱 봐가니까 가능한 영역에 가능한 사이즈가 있거든. 물론 우리가 실수도 할 거고 뭐 여러 가지 요소도 있고 시험 때 떠는 요소도 있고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렇지만, 아 그리고 내신이랑 또 다른 게 뭐냐. 수능 모의고사는 시간이 절대 안 모자라.
수능. 수학을 풀면서 시험이 모자랄 수가 없어. 내신은 무조건 모자라잖아. 수능은 절대 안 모자라. 그게 또 엄청난 베네핏이야. 너네가 생각을 충분히 하고 풀 수 있는 문제는 완벽하게 다 풀어낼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기본 실력만 가지고 푼다면 수학은 점수가 유지가 돼. 근데 안타깝게도 국어는 안 그렇지. 국어는 해보면 알겠지만 시간도 부족한 데다가 난도도 부족한 데다가 시험 문제를 몇 문제를 한두 문제만 더 틀리면 등급이 빡 깔리잖아. 국어 어려워. 사탐도 빡세. 사탐은 물론 누구나 100점 맞을 수 있고 누구나 5등급 맞을 수 있는 정말 살벌한 시험은 맞아. 근데 수학은 아니야. 수학은 등급 유지가 가능해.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놓으면 뭐가 되냐? 기본적인 등급을 유지할 수 있어. 한 과목은. 그게 수학이야. 가장 변수가 적다고 나와요. 영어 다음으로. 영어는 변수가 적지. 영어 등급제가 이제 절대평가니까. 그 다음으로 변수가 적은 게 수학이기 때문에 꼭 잘해서 혹시라도 논술이나 뭐 최저가 있는 그런 것들에 이제 수시가 있을 때도 수학 점수가 또 큰 힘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열심히 합시다. 자, 수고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왜 수능 특강을 다 안 갖고 오신 것 같은지?
갖고 왔어요. 갖고 왔어요.